짠! 여러분, 그 unboxing을 하는 중에 룸서비스로 시킨 저녁이 생각보다 빨리 와가지고 일단은 수프를 선택할 수 있는데 저번에는 어, sour and spicy soup를 먹었고 지금은 corn broth를 시켜봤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야채랑 메인도 뭐 beef, pork, veg 중에 선택할 수 있는데 저는 beef를 시켰고요. 어, 그리고 여기 있다. 볶음밥. 이것도 볶음밥이랑 면이었나 중에 선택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Chinese tea. 어쩔 수 없이 맥주를 같이 마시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가? 이건인가?
I didn't know it's so difficult to get it. They say it's
가자. 어, 뭐라고? 어떻게? 나 내 거? 어디 났어? 어. Yes. Thank you. 아, 맛있겠다.
빨리 짠!
아, 우리 유튜브 짠을 유튜브 짠을 귀엽게 해야지.
다시 해볼게. 짠! 아이고.
아, thank you. 어, 대박. <laughs> Thank you.
근데 베이징덕 맛있는 게 스킨이 맛있는 게 맛있는 거라며?
어, 맞아. 원래 이게 맛있는 거잖아, 맞지?
Hot water.
오케이.
Be careful.
오케이.
오케이. 와. Thank you.
아, 너의 그 어그로 끌어야지.
그러니까. 알았어. 짠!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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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
咁你好，你你可以好窄或者好闊嘅，咁你可以咁講啦。
喂，係係。OK OK OK，好，我而家出嚟，拜拜。
你呃佢啊？你個我應該未飲完杯嘢。
唔係，我冇呃佢，我話佢佢打俾
你飲完杯嘢先啦。
아, 차콜. 잠깐만. 너무 웃겨.
자막에 써주라.
아니, 깨끗한 거야, 근데 이 차콜은?
아, 이거 알고 보니 차콜이 개 더러운 거 아니야?
그러니까.
아니, 바스스 부서지는, 그러니까 이 바스스 부서지는 반, 반 만주를
아니야. 어, 이미 다 먹었지만 뒤늦게. <laughs>
<laughs> 바스스 부서지는 반 만주를 따르셨습니다.
괜찮아. 어, 이런 거라고.
얘네 전통이라 그랬거든.
아.
아, 이게 진짜 예쁘다. 나도.
야, 아니 근데 여기는 왜 추석 하루밖에 안 쉬어? 난 너무 나 상처받았어. 나 한국에 있는 애들 다 막 금요일에 금요일에 막 야, 이제 오늘만 가면 다음 주 쉬잖아. 난 안 쉬는데?
너 진짜 하루
어.
When traveling on escalators, hold the handrail, stand firm and don't walk.